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경기 범죄 심리학과 교수 이수정 교수가 죽음까지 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당 김병욱 의원인가 이 친구가 성폭력을 했다 2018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실이 지금 아닌 거로 지금 판단이 있었습니다. 왜? 당사자가 가해자가 그런 사실이 없다. 그런데 민주당이 난리나고 언론이 난리나고 그러고 가세연이 유튜브입니다. 유튜브 가세연이 그래도 변호사하고 강용석 변호사가 운영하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 하면 안 됩니다. 고소인이 없고 당사자가 없는데 당사자가 아니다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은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이리 되면은 가세연은 또 법적 책임을 또 지어야 될 겁니다. 고마있겠습니까? 그 사람들이. 김병욱 의원이 또 고마있겠어요? 사실이 아닌 거를 만들고 지금도 보면 유튜브에 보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은 많은 유튜브에 보면은 그렇게 합니다. 구독자 늘리기 위해서 하는가는 모르지만은 누가 죽었단다. 누가 이상하단다. 누가 성폭력했단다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유튜브를 지키려면은 많은 유튜브를 지키려면은 팩트가 있는 것만 해야 됩니다. 또 확인을 한 번 더 하고 해야 됩니다. 확인도 없이 이렇게 유튜브에서 하면은 유튜브 생명 끝입니다. 지금도 유튜브 하는 사람들 밖에서 유튜브 보는 사람들 뭐라 하는 거 아닙니까? 유튜브 하는 사람들 전부 다 거짓말쟁이들이고 뻥이들라 합니다. 왜 그런 소리 들어요? 유튜브를 하면은 정확하게 팩트를 맞춰보고 해야 됩니다. 팩트 없는 이야기를 하면은 고소고발 당할 거 아닙니까?
넘을 음해하고 특별히 상대가 있는 거는 음해해서는 안 됩니다. 사실이 맞는지 안 맞는지 하고 해야지. 지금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구독자 늘리고 돈벌이 하는 유튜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진실성도 없고 팩트도 없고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언론인답게 책임있게 행동을 해야 되고 책임도 또 져야 됩니다. 이제 그 김병욱 의원인가 그 사람이 아무런 또 죄가 없다고 나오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래서 팩트를 확실히 맞춰보고 하십시오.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구독자 늘리고 사람 끌기 위해서 가짜 뉴스를 하면은 유튜브 생명은 끝입니다. 당신 하나만 끝인 줄 아는가 아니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거짓말쟁이가 됩니다. 왜 지금 KBS, MBC 많이 사람들 안 보는 이유가 뭡니까? 정권에 노예되고 거짓말 치고 하니까 안 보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유튜브도 앞으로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저는 아직까지 유튜브를 한 5개월 정도 했는데 방송을 1100회 정도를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는 아직까지 구독자 늘릴 생각도 안 했고 구독해달라, 알림 해달라 뭐 그런 부탁도 안 해봤습니다. 아직까지 한 번도. 그게 중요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자기가 말 못하는 거 말을 하고 또 국민들이 아예 알아야 될 걸 알려주고 또 그 국민들도 보는 사람들도 그 유튜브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보면 되는 거예요. 뭐 상대에 뭐 비판하고 할 이유도 없어요. 저도 많은 유튜브를 보면서 그 유튜브 안 하면 됩니다. 안 보면 됩니다. 아, 이 사람 한두 번 이서 아니더라 싶으면 저는 안 봅니다. 팩트가 없으면은 큰일 납니다.